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누수 탐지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계량기를 잠가놨는데 한 칠 분 정도 잠갔습니다. 계량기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별침이 몇 바퀴 돌고 있습니다. 어, 일단 누수로 판명이 되고 누수 탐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수는 압을 걸었는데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어, 냉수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수, 냉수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어, 일단은 난방에 누수로 의심이 되고 또 엑셀관에 연결을 해서 탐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난방에 압을 육으로 걸었는데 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 군데가 발견이 됐는데요. 좁은데요. 어, 지금 분배기 쪽에서 물이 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 부분도 안 좋은데 이쪽을 먼저 수리를 해보고, 어, 또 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 주름관 연결 부분에서도 물이 새고 있습니다. 어, 이 분배기 쪽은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물을 쓰다 보면, 어, 난방을 돌리게 되면 보일러가 따뜻한 물을 공급을 해서, 어, 방 안을 데워주게 됩니다. 그러, 그러게 되면 여기에 바킹 같은 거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면서, 어, 홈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그 틈 사이로 이렇게 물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제어를 한번 해보고 다시 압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A 부속을 지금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에어 빠지는 쪽은 괜찮고, 어, 주름관 이십 밀리미터, 어, 부속을, 어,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속은 교체를 하였습니다. 압을 넣고 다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난방 분배기 쪽에, 어, 지금 들어가는 게 세 개가 있는데요. 지금 밸브를 두 개를 잠그고 하나를 처음에 열었을 때는 부분적으로 많이 샜습니다. 지금 근데 압의 변화는 없습니다. 어, 분배기 쪽에 지금, 어, 압을 걸었고 한쪽은 막아서, 어, 에어를 공급을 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겨울철에 갑자기 보일러를 도-, 가동이 됐을 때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온도 변화가 많기 때문에 부속 연결 부위라든가 엑셀에서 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어, 분배기 쪽에 발부 소켓 쪽을, 어, 압을 넣고 있습니다. 지금, 어, 분배기의 밸브는 세 개를, 네 개를 다 열었습니다. 어, 게이지는 일정하게 유지가 돼 있고요. 어, 수도 누수가 발생이 돼서 외부로 또 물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냉수, 온수 체크를 다 했는데 이상이 없었고, 어, 보일러 쪽에 난방 체크를 해보니까 그 연결 부분이라든가, 어, 씨엠, 씨에프에서 물이 샜습니다. 어, 갑자기 누수, 누수가 안 됐는데 보일러를 가동을 하다 보면 온도에 의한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기 때문에 누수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공사가 끝나가는데요. 어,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감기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